맞는 얘기겠네요. 8-3번. 8-3번. 잘 봅니다. 8-3번. 자, 1, 2, 3, 4, 5를 나타내는 이 부분집합 X에 대해서, 그럼 부분집합들이 막 튀어나올 거야. 자, 그런데 봐봐. 1, 5와 X를 합한 것이 2, 5와 X를 합한 게 같단다. 근데 여기서 봤더니 아, 5와 5는 뭐야? 같네. 그럼 X가 5를 갖고 있든 갖고 있지 않든 상관이 있을까 없을까? 상관이 없겠지. 자, 대신 이 등호가 같아야 돼. 근데 여기는 1이 있어. 그럼 X가 뭘 갖고 있어야 되냐면 2를 갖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? 그지? 그러면 이쪽 부분에서 봤는데 2는 있어. 같아야 된대. 그럼 1도 X가 갖고 있어야 되지 않아? 그러면 저 얘기 뜻은 X는 1, 2는 꼭 포함을 해야 된다 라는 뜻이잖아. 포함을 하면은 버려! 라고 얘기했지. 그럼 남은 원소 몇 개?
세 개.
그럼 이 세 개로 만들 수 있는 거 2의 세제곱해서 8개. 그렇게 얘기해주면 되겠지.